자, 어, 아, 쿠키야, 조심해! 뭐라고? 어,
쿠키는 귀가 덮여 있어 가끔 말을 잘 못 듣기도 한답니다. 그런데 오늘은 계속 실수를 하게 됐어요.
얘들아, 이거 봐라.
와, 동글동글 아이스크림이다.
와,
삼 단 아이스크림이네.
이건 새로 나온 거야. <laughs> 이것 좀 들고 있어. 나도 오늘 이거 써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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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비켜!
뭐라고?
미안, 왜 안 피했어?
쿠키, 귀를 덮고 다니니까 잘 못 듣잖아. 그러지 말고 귀를 자, 이렇게 묶고 다니면 어때? 어.
쿠키, 등에 뭐 붙었어.
어?
어? 어? 뭐 하는 거야? 어? 누가 이런 못된 장난을 한 거야?
어? 맙소사, 그 귀는 또 뭐야?
하도 못 듣는 것 같아서 내가 묶어준 거야.
루이!
어, 난 순수하게 쿠키를 도와주려는...
혹시 미미, 친구가 놀림을 받는데 같이 웃고 있었어?
아,
우린 그냥...
어, 어, 어,
루이, 정말 너무하잖아. 그리고 너희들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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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야, 잠깐! 쿠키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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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야, 잠시만.
옆으로 걷는다.
와! 뭐가 웃기다는 거야? 나 개 아니거든.
누가 좀 도와줘.
와, 어, 집게발이다. 물려고 그러지?
뭐? <laughs> 루이는 코끼리요. 옆으로 걷는데요.
어? 집게발로 문대요. 루이는 개래요.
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?
루이도 쿠키 놀렸는데 우리라고 루이 놀리면 안 되나 뭐?
뭐라고? 다시 말해봐.
아, 아니, 난...
어, 야, 도망가자!
응?
빨리 가자.
어? 어? 자,
어, 어,
등에 뭐 붙었어.
쿠키도 이렇게 무섭고 속상했던 거야?
어, 루이야, 같이 병원 가자.
아니야. 그 전에 할 일이 있어.
어? 누나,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버스는 아까 아까 출발했단 말이야.
음, 정말?
쿠키를 못 만나겠네. 사과하고 싶었는데.
홍시야, 넌 사과했어?
당연하지. <clears throat> 친구를 놀리는 건 비겁한 일이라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. 하지만 사과하는 건 용감한 일이라고 하셨지. 당연히 난 사과를 할 줄 아는 용감한 어린이라고. <laughs>
어,
사실 루이 양이 제일 심했지 뭐.
어? 음,
음,
아!
어, 어,
어,
아, 좋은 생각이 있어.
응?
짜잔! 우리 구름빵 먹고 날아가면 되잖아.
구름빵 잘 먹겠습니다.
구름빵 야!
쿠키야!
어?
쿠키야!
어? 어?
쿠키야!
어? 어? 또 잘못 들었나? 에이, 참. 음, 어?
아, 아, 음. 어, 쿠키! 아, 맞다. 쿠키에겐 더 크게 얘기해줘야 되는데. 저기, 쿠키야. 오늘 우리 집에 와. <laughs> 알았어.
루이는 자신이 놀림받은 경험을 하고 난 후에야 쿠키의 마음을 이해하게 됐답니다. 그리고 지금은
<laughs> 돌아가면서 놀리면 재밌냐? 다음엔 네가 놀림을 당할지도 모르는데.
누구보다 적극적으로 놀림당하는 친구를 돕는 용감한 친구가 되었지요. 우린 그런 루이가 너무 자랑스러워요. <laughs> 자, 여러분, 괴롭힌다는 게 무엇일까요? 아주 간단해요. 내가 친구들로부터 당하면 싫은 모든 일이 바로 괴롭히는 거예요. 친구가 괴로워하는 심한 장난, 친구를 때리거나 놀리는 행동, 친구를 여러 명이 함께 따돌리는 행동이 모두 친구를 괴롭히는 행동들이에요.
난 안 놀렸지?
음, 너도 같이 웃었잖아. 친구가 놀림을 받을 때 함께 웃거나 친구를 때릴 때 망을 보는 행동도 나쁜 행동이랍니다. 어린이 여러분, 우리는 모두가 소중한 사람이에요. 나와 생김새가 다르다거나 친구와 생각이나 행동이 다르다고 놀리거나 괴롭히면 여러분의 소중한 친구가 몸과 마음에 커다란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.
쿠키 형, 미안해!
만약 내가 놀림을 받거나 따돌림을 당하거나 혹은 친구들로부터 맞았다면 괴롭힘을 당한 날 일기에 그 사실을 꼭 적어요.
오늘 나는 루이 누나가 놀리는데 홍씨가.
아, 잘못했다니까!
그리고 그 일이 싫다고 꼭 말해야 해요. 부모님과 선생님께도 알리고요. 또 혼자 다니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. 이제 괴롭힘 없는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겠죠? <laughs> 어린이 여러분, 안녕.
안녕!